다양한 원인으로 치아를 상실할 수 있습니다. 심한 충치와 치주 질환뿐 아니라 스포츠 활동이나 자동차 사고 같은 외상으로 치아를 빼야 할 수 있습니다. 치아가 빠지면 꼭 임플란트를 해야 할까요? 치아가 빠졌을 때 임플란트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도 치료가 가능합니다. 치아를 여러 개 연결하여 만드는 것을 브릿지라고 부르며 보통 치아 한 개 상실 시 양쪽 치아를 깎아서 크라운을 씌우고 가운데는 의치를 만들어 연결하는 방법입니다. 치아 상실 시 복구 비용이 임플란트보다 저렴하고 임플란트 수술을 하지 못하는 건강 상태일 때 사용하는 보철 치료 방법입니다. 자연 치아를 깎아야 한다는 단점이 있고 지대치가 문제가 발생하면 연결한 브릿지를 제거하고 모두 새로 만들어야 할 수 있습니다. 틀니에는 종류가 많습니다. 부분 틀니, 완전 틀니, 임플란트 틀니 등 다양하게 있으며 남아있는 치아의 수나 뼈의 상태와 관계없이 틀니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이유들로 임플란트를 하지 못하는 경우에 틀니를 하기도 합니다. 틀니는 임플란트에 비해 저렴하고 치료 기간이 짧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완전 틀니의 경우 착용 시에 잘 빠질 수 있고 임플란트에 비해 잘 씹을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또한 위쪽 틀니의 경우 입천장 전체를 덮어야 하는 구조라 이물감이 심합니다. 완벽하게 고정되지 않는 틀니로 입안이 헐기도 하고 심한 통증과 함께 얼굴 모양이나 발음이 이상해지기도 합니다.